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저의 첫 테이크는 아스팔트 내 고향이라는 드라마였어요. 너무 오래전 일이라 첫 테이크가 정확하게 어떤지 자세한 기억은 안 나지만, 첫 촬영이라는 느낌은 배우에게 너무나 큰 부담감과 긴장감으로 시작을 해요. 사실 그런 긴장감과 부담감이 조금 덜하다면 자기 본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는데, 이러한 긴장감은 때로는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촬영장에 도착해서 그런 긴장감을 풀기 위한 그런 어떤 여러분만의 루틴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나눈다든가, 또 동료 배우들하고 대사를 맞춰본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첫 촬영에 대한 긴장감을 푸는데 도움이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촬영이라고 해도 많이 긴장하지 않고 릴렉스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기만의 루틴을 가지고 촬영에 임하면 본인의 그 어떤 잠재력을 충분히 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아마 많은 것들이 기다림의 연속일 거예요. 언제 나는 시작이 되지? 언제 나는 작품에 참여하게 되지? 또 오디션은 언제 또 올까? 하지만 그런 것을 헛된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 동안 많은 감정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새로운 경험과 세상에 많이 노출시키고, 실제 경험들과 또 그 경험을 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이 결국 본인에게 배우로서 무기가 될 수 있는, 자신의 감정의 레이어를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의 시간 동안 새로운 걸 배운다든가 새로운 경험을 한다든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들을 관찰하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갖는다든가 하는 것들이 결국 나중에 배우로서 연기를 할 때 아, 이게 좋은 공부가 됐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국내 최대의 오디션이 열립니다. KakaoEntertainment 그리고 국내 최고의 매니지먼트 6개 회사가 진행을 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잠재력이 많은 신인들이 많은 경험을 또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첫 테이크를 시작해보세요. 그럼 BH에서 뵙겠습니다.